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박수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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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합니다. 누가 기도를 해줘야지.
글씨 읽었어요?
글씨 읽어보라고.
기도 뭔 그 글씨.
글씨 읽었냐고.
응.
Happy birthday to you.
건강하고 지혜롭게 잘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잘 먹겠습니다. 엄마.
<laughs> 완전 배였구만.
어? 왜, 왜 할아버지 생신, 생일 축하합니다 기도를 해야지.
야, 왜 할아버지, 왜, 어, 왜 할아버지 다시 기도. 할아버지 생일 축하도 해줘야지.
지성이가 해줘. 할아버지 기도. 시작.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 나와 계시는 가족 여러분들, 어, 지금 이 자리에 나와서 할아버지 생신인데 케이크를 먹으면서 지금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양식 먹고 지혜롭게 자랄 수 있고 잘 자라서 좋은 일자리 구하고 잘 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농부목사 아빠, happy birthday to you. 짠짠짠짠. 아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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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워. 요거는 여기까지만 자르자.
단단해 보인다. 응?
어, 맞아.
자르시는 것이 속이 꽉 찬 것 같은데?
해피는 잘라도 돼.
왜 해피니 잘라도 돼?
귤이 망가져.
날마다 해피니까.
어, 엉망으로 만들지 마. 이거 걱정만 해요.
아, 진짜.
자, 자,
지금도.
짠짠짠짠, 짠짠짠짠. 자,
어, 죄송.
<laughs> 케이크 모양.
그게 귤, 귤 맛이에요?
아이, 그걸 그렇게 먹고.
자,
자, 이거 그릇 가져가시게. 엄마야, 뭐 그릇 여기 여기 새 그릇들 가져가서 먹는
옛날 옛날.
자요.
야, 케이크 먹을까? 지은아.
어.
잠깐만요.
이렇게?
잡아, 잡아줘, 지우야. 이거 다, 너도 잡아드려. 어.
뭐 항아리야?
야, 이거, 이거 여보 따로따로인데, 이렇게?
어, 그러니까 이거 열어야 되니까 이거, 이거 통으로 잡아야지.
음, 음,
어, 훈제야? 오대야?
진흙통인데, 진흙. 그래도 이거를 종이를 꺼내서 이 포장을 꺼내야 돼.
음,
그거 다시 덮어요.
음. 음, 됐다.
이, 이거 빼자. 이거 빼고.
자, 자, 자,
뚜껑 덮어요.
우와.
자.
짜잔.
대봉각주했다.
이거 이거
응, 그거 채로
이거 이거 막 서너 시간 구워야 어, 서너 시간
네 시간.
우와.
구워야 되는데.
하루 전에 예약해야 돼.
야, 그거 방에서 저기 뭐야, 티비에서만 보던 거네.
아, 밑발로 생생해지니까 이것도 먹겠다. 야, 오늘 닭 두 마리 또 고양이 또 추적해버렸다.
아, 그럼 두 마리 돌아가셨어, 그래서?
아빠가 이렇게 문에다가 올려주신 것 같아.
야, 그거는 끝이었다. 끝이야.
우와.
이거 뭐예요?
오리탕 같아.
이거 뭐예요? 이거 감자예요?
음, 아니야, 아니야. 오리인데, 이거, 이거 덮어야지. 이거, 가지.
진짜 뜨겁게.
안 뜨거워. 다 뜨거워. 음, 이게 뭐야?
할머니.
음, 그런 것 같아.
이거 내가 먹을 건데 할머니한테 직접 주는 거야. 같이 먹는 거야.
음, 이거 먹다. 이걸 놔뒀다가 우리 저녁 먹고 할까?
아, 아, 할머니. 이거 내가 들고 있을게요. 할머니 주는 거.
남니도 빼야지.
할머니 이것 봐봐.
나오게 나, 나, 나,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